안녕하세요. 칠월 십이일 우정의 날 금요일 아침입니다. 한 주 어떻게 보내셨나요? 감동과 감격에 있는 시간들, 아름다운 일들로 가득한 시간 보내셨는지요? 오늘이 어제보다 더 기뻐할 수 있도록 기를 모아 응원드립니다. 한 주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용혜원 시인입니다. 우리 살아가는 날 동안. 우리 살아가는 날 동안에 눈물이 핑돌 정도로 감동스러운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다. 우리 살아가는 날 동안 가슴이 뭉클할 정도로 감격스러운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다. 우리 살아가는 날 동안 서로 얼싸안고 기뻐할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다. 너와 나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할 일들이 많았으면 정말 좋겠다. 우리 살아가는 날 동안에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